여기 엄청 넓어요. 귀여운 조명이 3개가 똑똑똑 들어가 있습니다. 앞도 되게 좋 <laughs>
Think it's time to go. Take me back to Mexico, that Cancun sun would turn the sun were high on me. Wanted to vibe with me. Take me back to Mexico, that Cancun sun would turn the sun were high on me.
안녕하세요. 오늘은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아델리움을 오게 되었습니다. 자, 입구부터 한번 보실게요. 입구가 엄청 넓게 빠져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넓은 입구를 좋아하는데 세상에 넓습니다. 여기 신발장도 다 있고요. 신발장 수납 공간도 좋습니다. 전신 거울이 있기 때문에 나가시거나 들어오실 때 외모 체크도 하실 수가 있겠네요. 자, 여기도 문을 보시면 이렇게 슬라이드 도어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자, 입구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이거는 한번 열어볼게요. 와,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다용도실이 따로 있는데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선반이 있어요. 선반이 있어서 굉장히 넓게 빠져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시기가 되게 좋습니다. 양쪽에 다 있네요. 자, 깔끔하게 닫아 놓으면 외관상으로도 엄청 예쁘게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바로 들어오시자마자 보이는 첫 번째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전체 시스템 에어컨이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고요. 여기도 창문이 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침대랑 여기 컴퓨터 이렇게 DP를 해 놓았는데 이렇게 아이방이나 이런 방으로 사용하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네요. 자, 바로 넘어가시면 여기 화장실이 있어요. 자, 화장실로 바로 들어와 보시면 여기 파티션과 저기 해바라기 샤워기가 블랙으로 통일되게 이렇게 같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건식 세면대인데 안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따로 있으십니다. 수납 공간도 이렇게 아래 위로 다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여기 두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 여기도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방이 굉장히 넓게 빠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창문으로 바깥을 보실 수 있게 시야가 좋습니다. 자, 거실로 가보실까요?
자, 거실도 보시면 엄청 넓게 빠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보시면 기본적으로 여자들의 로망 실링팬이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시원하게 여기 창도 보시면 4개로 엄청 크게 베란다 창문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네요. 자, 옆에 보시면은 아트월 타일로 되게 고급스럽게 마감 처리도 엄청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엄청 넓어요. 여기 앉아서 이렇게 TV 보시고 여유롭게 즐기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바로 주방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이제 주방을 보여드릴 건데요. 보시면 이렇게 최대 9인까지 앉으실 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이 넓게 빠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옆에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귀여운 조명이 3개가 똑똑똑 들어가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은 비스코프 냉장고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김치 냉장고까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옆에 보시면은 광파 오븐 렌지까지 저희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홈베이킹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요리하는 즐거움이 두 배로 하실 수가 있겠고요. 옆에 보시면은 이게 뭐죠? 어머, 삼성 빌트인 식기세척기까지 이렇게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네요. 엄청 깔끔하게 같은 필름지로 사용하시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은 싱크볼도 엄청 사각으로 넓게 빠져 있고요. 앞도 되게 <laughs> 옆에 싱크볼도 보시면은 엄청 사각으로 넓게 빠져 있는 게 보이시고요. 수압도 엄청 좋으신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쭉 오시면은 수납 공간도 위에 엄청 많이 있어요. 이렇게 엄청 많네요. 자, 여기 3구 인덕션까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환풍구가 어딨죠? 아, 여기 있네요. 이렇게 환풍구까지 안쪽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봤을 때 엄청 깔끔하게 되어 있는 게 확인되십니다. 자, 여기 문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짠! 여기는 주방의 숨은 공간인데요. 보시면은 안쪽에 보조 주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여기 2구 인덕션까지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은 안쪽에 여기 보일러통이 여기 있는데 굉장히 여기도 넓게 빠져 있어요. 보일러통 있고 옆에 여기도 지금 노을이 지고 있는데 너무 예쁘네요. 자, 저는 개인적으로 안방을 엄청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자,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공간이 일단 엄청 넓습니다. 자, 이쪽으로 와보실까요?
짠! 드레스룸이 이렇게 따로 있는데, 자, 이렇게 드레스룸도 공간이 엄청 넓기 때문에 옷이 좀 부족하다고, 수납 공간이 부족하다고 느껴지시면 이쪽에 행거 같은 거 하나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쪽도 보시면 이렇게 여기도 공간이 엄청 넓어요. 위에는 가방 같은 거 놓으시면 되고, 자, 여긴 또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도 거실 화장실과 못지않게 엄청 넓게 빠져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샤워기 이렇게 있고요. 여기도 보시면은 건식 세면대가 있기 때문에 안쪽에 수납 공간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오늘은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넓은 입구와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전체 전세대 비스포크 냉장고와 광파 오븐렌지까지 전 세대에 설치가 되어 있는 집을 보여드렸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야당역에서 도보 5분 거리 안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자가 없으셔도 편하게 움직이실 수가 있고요. 또 2023년에는 GTX-A 노선이 완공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집값이 오를 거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도 다 10분 거리 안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아이를 둔 우리 부모님들도 편하게 이동 가능하시고요. 대형마트 같은 경우에도 도보 1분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쇼핑도 즐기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사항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오늘은 설레임하우스의 저는 써니였고요. 다음에는 더 예쁘고 좋은 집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